한우를 굽기 시작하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모아가고 있었다고 말씀드린 이차전지 관련주 삼기 에너지솔루션이 십오 퍼센트 급등을 하였고 일 차 수익을 잘 챙겼습니다. 시장 상황을 대충 알고 있는 와이프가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길래 맘 편히 한우 더 먹으라고 말해줬습니다. 소고기를 먹게 해준 삼기 에너지솔루션즈 매매 복귀해보겠습니다. 먼저 사고 과정입니다. 최근 거시적 가장 큰 이슈였던 것은 구월 금리 인하였고 금리 인하 섹터를 공략해야겠다 필요를 느꼈습니다. 그럼 기술주를 공략해야 되는데 미국 대표 기술주 엠 세븐 중 테슬라가 강한 흐름이 나왔고 테슬라면 로봇과 이차전지 섹터를 체크해야 합니다. 그중 이번 상승장에서 이차전지 제대로 상승이 나오지도 않았고 엘지엔솔과 테슬라가 이에스에스 사업 분야 매출 호조로 선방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서 이에스에스 관련주 괜찮은 기업 골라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삼기 에너지솔루션즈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는 기준봉 최근 상한가와 근래 최고 거래대금 양봉이 발생하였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 사백팔십일 선 저항이 명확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눌림목 공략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기본적 분석 관점에서는 자회사 삼기아메리카 현대차 납품하고 있고 이에스에스 관련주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납품하고 있었습니다. 이차전지 이슈 불면 리튬 빼고는 웬만한 이슈에는 다 걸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매매 관점입니다. 장기 역배열 종목은 매물대가 많습니다. 바닥이라 강하게 상승하지만 반대로 쉽게 하락합니다. 상승 구간 놓치는 거 아쉬워하기보다는 매매 승률 관점에서는 조금 더 확실한 눌림목 대기하는 게 유리합니다. 저항 구간에서는 한번 챙겨가는 습관도 좋습니다. 일봉만 보지 말고 주봉, 월봉도 체크하면 왜 여기서 반등했는지 이해갈 때가 있습니다. 매매 소감입니다. 마블링 많으면 비싸지듯 재료와 매집 흔적이 많으면 주가도 비싸집니다.